어느 순간 그대로 나를 바꿔 날개를 펴 날아올라. 국가대표 영화 보셨죠? 누군가에게는 꿈, 그러니까 BMW 대표하는 세단이다 이거예요. 그만큼 내 마음을 설레게 하는 차가 저 전시장에 도착했습니다. 가시죠. 우주명차 딱 두 대 서 있습니다. 이 차 한 번만 간략하게 설명 한 번만 해주죠.
지구 최강의 차입니다. 설명이 필요 없는 지구 최강의 차.
우리 또 저 퇴사자 진현이 형님인데, 진현이 형님 340 어떤 차죠? 예.
340 너무 멋진 차지.
아, 그쵸. 우주명차.
우주명차.
아, 또 과장님 오셔야죠. 네, 340 어떤 차죠?
우주명차.
여기도 M340, 여기도 M340. 그리고 340i가 대기가 너무 길어요. 이거 뭐 문의 주시는 분들 하루에 5분, 6분 있는데 대기 안 하실 거면 연락 주지 마세요. 아, 장난이고 <laughs> 그만큼 대기가 굉장히 길다. 이 차량은 거의 대기 안 하고 못 받는데, 우리 고객님은 근데 2주 전에 대기 계약하셨어요. 대기 길다면서요. 할 수 있는데 왜냐? 한독모터스 재구매 지표가 있기 때문이죠. 그런 분들은 순번도 새치기 하니까 빨리 받으실 수 있다. 제가 시동으로 한 번만 걸어봐 드릴게요. RPM 2000만 딱 하겠습니다. 연구한 2000 정도면 괜찮으죠? 2000 정도면 충분하기 때문에, 다 이게 저도 공부를 하고 밟는 거기 때문에 고객차 이상 없냐, 스크롤이 잘 열리나 안 열리나 고성능 차에서 중요해요. 압축, 흡입, 폭발, 배기, 행정과정이 완벽하게 지금 이루어졌고, 검수는 사실상 엑셀만 밟으면 끝나요, 이 차는. 자, 일단 340i C4P 컬러고요. 야, 이거 보시면은 340i는 우주 명차라 했잖아요. 그릴부터가 일반 320하고 달라요. 얘는 벌집 모양이잖아요. V. 그러니까 벌만큼 빠른 차다. 야, 타이어도 좋은 거 들어왔어요. P0. 프로 모델이어가지고 브레이크 캘리퍼 레드. 뭐 설명할 거는 뭐 스포일러 달려있고, 근데 지금 살짝 에디션이 떼꾸장물 에디션 같은 느낌이에요. 기사님 오시다가 어디서 desert 뭐 사막을 들린 건지 모르겠는데, 잠깐만, 저 드라이브 스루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예, 예. 이런 인사까지 해야 우리 맥도날드 매출도 늘고 수원전자 매출도 느는 거니까 일석이조로 챙긴 겁니다, 저는. 예, 340 보시면 M 배지 달려있고, 그리고 디퓨저 다 돼 있고, 야, 아까 엑셀레이터 치는 거 들으셨죠? 이게 남자의 가슴을 울리거든요. 그리고 뭐 트렁크 용량? 이 차 뭐 트렁크 용량 필요합니까? 닫아요. 그냥 보지 마세요. 이 차는 트렁크 용량으로 타는 게 아니니까. 이 차는 가슴으로 타는 차지 트렁크 용량 뭐 400리터 뭐 이런 건 필요가 없는 차예요. 이 차는 그냥 아까 엑셀레이터 그 소리 그것만 들으면 되는 차다. 하만 카돈 옵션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크리스탈, 이렇게 실내 인테리어도 크리스탈 돼 있고 카본으로 돼 있어요. 단점 뭐냐? BMW 코리아! 스포츠 버킷 시트를 빼놨어요. 이거는 거의 지금 신규 아파트 입주하는데 에어컨 빼버린 거랑 똑같단 말이에요. 우리 또 신입분 또 부동산에 있다가 이게 새로운 도전했는데 스포츠 버킷 시트를 뺐어요.
예. 예.
신규 아파트에서는 확실히 에어컨 빼는 옵션.
아,
말이 안 됩니다, 이게.
네. 우리 340i 사시는 분들은 이 시트 100만원 높아진다고 안 사실 분들이 아니에요. 블랙 시트, 꼬냑 시트 좀 살려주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로가 다 좋아요. 근데 가격을 잘 안 올렸잖아요. 이게 가격을 올리면 또 상품 가치가 또 떨어져요. 일정하게 가격을 계속 유지하면 조금 조금 조금씩 올려야 되는데 버킷 시트 들어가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술 택하면 사실상 원가는 5, 600만 오른 건데 가격 자체를 5, 600만 올릴 수 없으니까 원가 절감을 어쩔 수 없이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너무 안타까운 부분에서 원가 절감한 거기 때문에 차라리 이런 거를 5 시리즈처럼 그 플라스틱 있잖아요. 그런 걸로 바꿔도 된다. 차라리 그런 걸로 바꿔주시고, 이 차는 우주명차, 직원들도 인정하고 누구나 타고 싶어하고 20대, 30대, 40대 중장년층, 아니 뭐 스피드를 즐겨 타시는 60대, 70대, 80대 분들은 살짝 버거우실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렇지만 좋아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 차를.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차는 이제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는 차량이니까 상품 정보팀은 확실하게 제 건의를 좀 받아주시고, 예, 그럼 이 차는 이제 작업 나가야 되거든요. 우리 고객님 또 프로게이머세요. 프로게이머. 작년 7, 8월인가? 여름쯤 일본 출장팀이어가지고 일본으로 가셨습니다. 구매가 부득이하게 다 왔는데 안 됐어요. 근데 갑자기 밤 11시 자고 있었거든요. 면허증이랑 갑자기 계약 정보를 딱 보내는 거예요. 오태식 돌아오신 거예요, 고객님이. 그래서 <laughs> 계약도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차량도 원래 블랙 컬러 원하셨는데 고객님 브루클린 그레이 하셔야 된다. 이거 한 대밖에 안 들어왔다. 일단 이거라도 내가 대기계약금 50만 원 태울 테니까 배정 받고 고민하셔라 했는데 배정을 딱 받았어요. 받고 앞사람 막 안 나가는 거예요. 대기 1번. 지점장님 방 들어가가지고 저기 나가야 돼요 지점장님. 서류 던졌어요 지점장님. 그만 좀 물어보라고. 근데 배정 받아가지고 하루 만에 대금 입금하시고 다 끝냈습니다. 아, 마이크 들고 엑셀레이터 한 번 더 치고 작업 나가야 되거든요. 맥도날드 가면 밟을게요. 왜냐? 이분이 더블 불고기 세트 하나 먹으러 왔는데 여기서 빠져나와가지고 340 계약할 수도 있으니까. 예, 가시니까 이제 엑셀 밟아볼게요. 예. 예.
바람, 이 소리로 인한 바람이.
아, 예. 예, 이게 차예요. 이 보셨죠? 물 튄 거. 이게 굉장히 건강하다는 뜻입니다. 엔진으로서. 아까 말했어요. 흡입, 압축, 폭발, 횡정. 이 네 가지가 굉장히 괜찮은 차. 뒷자리 괜찮죠? 뒷자리도 안 좋아요. 우리 세아주임 키가 한 70 몇이죠? 83. 죄송합니다. 예, 83. 뒷자리도 괜찮고 핸들도 무겁지 않아요. 이 그냥 컴포트 모드에서 무겁지도 않고 일상 주행 영역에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거. 우리 고객님 또 하버캠프 세라믹 본드 하러 나가야 되니까 이 정도까지만 리뷰하겠습니다. 차량은. 저는 이제 고객님 출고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야. 김 팀장은 달립니다. M340i 출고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제 차. 예, 이따 출고할 거고. 스포츠 버킷 시트가 아니어도 이쁘다. 화이트 시트는.
와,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여도 나한테 감동을 주는 이 냉간 스타트. 이런 차는 이 냉간 스타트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거든요. 일단은 handover 좀 넣어놓고, 여기 보시면 또 설명드릴게, 이런 로고 50주년 M을 기념하는 50주년으로 나온 이 엠블럼 로고를 굉장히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M 퍼포먼스 차량에는. 그래서 이것도 갈아드렸고, 공식센터에서 구매하시고 휠캡 앞 엠블럼 합쳐가지고 한 43만원? 거의 모든 엠블럼들이 그 가격대에 형성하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출고 전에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오, 이뻐 이뻐. 340은 말하면 뭐합니까? 이거 디자인 자체가 완벽한데. 자, 일단 이거는 저 아침 먹어야 돼서 PM. 이 PM 다니시는 분들, 간부급들은 또 BMW 그 블랙 색상만 타시거든요. PM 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은 블랙 색상 잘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laughs> 등록증 케이스도 우아하게 이쁘게, 그리고 김선혁 팀장의 명함도 보이게, 등록증을 열어도 나를 기억할 수 있게끔 명함도 넣어놓고, 우리 고객님, 그리고 340i를 제가 2주 만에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한독모터스 구매 이력 있으신 분들 순번을 좀 올려드리거든요. 그리고 수원에서 구매했었어요. 한 2년 전에. 담당자가 퇴사했습니다. 이런 아픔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담당자가 퇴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영업사원도 잘 컨택해보고, 주인급인데 할인이 세네? 혹해서 출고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런 분들은 출고받고 아마 없어진 영업사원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할인도 너무 쪼지 말고, 신입사원 열심히 먹고 살아야 되는데 <laughs> 부탁드립니다. 예, 예. 그래서 출고 준비는 이렇게 끝냈고, 고객님 맥도날드 모시고 와서 출고해 보겠습니다. 예.
네.
커피 드시고 오셨어요?
이렇게 시작하는군요.
<laughs> 안으로 들어가시죠. 예.
아, 네.
아,
아,
저희 몇 개월 만에 다시 보는 거죠, 고객님? 1년 넘었죠.
1년 네.
<laughs> 드디어 만나네요, 고객님. <laughs> 시트 비닐도 이거 요즘 기름때가 많이 묻어나서 미리 벗겨놨고.
네. 진짜 이것 때문에, 네, 이것 때문에 왔습니다, 여러분.
크리스탈이요? <laughs> 아, 그래요? 근데 원래 340 타셨잖아요.
네.
이번에는 또 얼마나 타실 거예요?
아, 근데 제가 바꾼 이유가 편한 차 타고 싶어서 바꿨었는데, 근데 편한 차 한번 타보니까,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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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이 맛을 못 버리시겠죠? 이 엑셀링, 그 배기음.
못 이겼더라고요.
<laughs> 근데 또 일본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야죠.
그럼 이건 어떡하실?
그냥 냅둬야죠, 뭐.
예. <laughs> 그래, 집에 냅두고.
냅둬야죠, 뭐. 그리고 이제 한국 오면 다시 타고.
<laughs> 예. 아, 그럼 뭐 얼마나 왔다 갔다 하신 거예요?
제가 한국에 1년에 한 3개월밖에 안 있어요.
예. 예. 아, 진짜요?
네.
그럼 3개월 잠깐 타고 놔두고.
다시 일본 가고.
그럼 이거 누가 시동 걸고 해줘야 되잖아요.
저희 어머니가 해주니까.
<laughs> 작업 엄청 깔끔히 다 됐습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캘리퍼도 레드로 바뀌었고.
그러니까 이것도.
예.
자, 이것도.
<laughs> 근데 진짜 딱 아쉬운 게 이 시트, 이 버킷 시트 빠진 것만 빼고는, 예, 예.
아, 근데 저는 네, 제가 몸이 커서 내릴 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더 편해서 좋죠. 편하신 분들이 이거 좋아하더라고요. 네. 아, 예.
전 그래서 이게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화이트여가지고 더 이쁜 것 같아요. 화이트 원래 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제가 그때 꼬냑이 너무 달기가 길어서 블랙으로 했었는데, 와, 근데 이 브루클린 그레이가 실물을 사진이 못 담네요.
그냥, 예. 예. 네. 아, 그쵸.
네.
이거 그리고 340에 또 특화된 것 같아요, 컬러가.
그러니까요.
예. 또 고객님 영상 올리면 또 전화 엄청 올 텐데 대기를 무조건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일반 계약 고객분들은 또 못 받거든요.
그러니까요. 그죠? 엄청 길잖아요.
예, 예, 엄청 길어요. 그리고 고객님 타실 때는 요 소프트웨어 팔 아니셨죠?
아니에요, 이거였어요.
아, 이거였어요?
네. 제가 이거 타다 530 타다가 다시 이걸로 온 거라서.
예. 아, 530은 풀 체인지 모델?
네.
아, 진짜요?
그걸 타다가 다시 팔고 다시 이걸로 왔어요.
<laughs> 예. 그럼 그때 저한테 그 340 문의할 때도 그 차 판 거예요, 530?
그쵸. 그때 팔고 원래 그때 살라 그랬는데
아, 예, 예. 그죠. 그죠. 거의 심사 다 보고 거의.
네, 너무 오래 걸렸어가지고 그때는 진짜 한국에도 아예 못 오는 상황이었어서 이거는 사면 안 되고.
<laughs> 아, 그때도 저희 한 2개월 기다린 것 같은데?
맞아요. 꽤 기다렸어요.
그쵸, 그쵸.
네.
한독 그 재구매 있는데도 2개월 정도 기다렸다가 심사 다 끝나고 이제 가시죠 했는데 <laughs> 일본 떠나셔가지고 <laughs> 예, 예, 다시 꼭 돌아오겠다.
네. 맞아요. 제가 일본을 가야 했어요. 가시죠. 일본 가시죠 했어요. 제가 근데 그때 딱 말씀드렸잖아요. 다시 1년 뒤에 또 오겠다고.
예, 예. 아, 근데 약속 지켜주셔가지고 아, 진짜 감동받았습니다. 핸드폰만 좀 연결하시죠, 고객님.
아, 네.
예.
아, 오랜만이네요.
아, 편하시죠, 시트가?
아, 네.
제가 지금 그 방금 아까 내린 차 있잖아요, i4.
네.
거긴 제 스포츠 시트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게 꼬냑 시트 똑같이.
제가 원래 i4랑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laughs> 아, 진짜요?
i4 M50이랑.
이번에 나온 거.
네.
진짜 저건 좋거든요. 정리가 안 돼요. 중고차 정리가. 이게 손해를 너무 많이 봐야 돼요.
아.
눈물을 머금고 지금 <laughs> 정리를 하고 있는데,
네. 아, 이것도 이쁘더라고요.
아, 이것도 엄청 이쁘죠.
네.
이즘에 바뀌어가지고 옛날엔 그냥 여기서 줄 하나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었는데.
예, 줄 하나만 나왔는데 요거 이렇게 은은하게 바뀌어가지고 이쁘.
네.
요것도 카본이고.
그러니까.
예. 그리고 또 핸들에 D컷 바뀌면서 이런 앞에, 예, M에만.
아, 이것도 이거 M에만 있던 건데.
그리고 폰트도 바뀌어요. 사실상 이게 폰트가 좀 각져 있잖아요.
바뀌었나요? 네. 네.
두껍고. 이게 M 모델들만, 기본 모델들은 그냥 일단 뭐 고딕체? <laughs> 고딕체 같은 느낌인데 이런 게 M 타시는 분들이 또 예, 그렇죠.
감성.
감성. 그리고 이런 거를 OS7은 코딩으로만 할 수 있었고, 진짜 340을 타고 싶은데 그래서 340 오면 좀 하는 게 살짝 엑셀만 쳐봐요. RPM 2000까지 고객분들 차. <laughs> 저는 저거 타니까 배기음 못 들은 지가 한 3년인가 4년 넘었거든요.
아, 그죠. 예.
하이 퍼포먼스 모델 팔아보면은 배기음만 밟고 그냥 기르가즘 느끼고.
근데 5도 좀 부족하더라고요, 시리즈도.
예, 네. 아, 5 부족해요.
예.
예, 5는 좀 편하긴 한데, 예, 예,
그니까요. 아, 이게 제가 왜 갑자기 한국 와서 차 원래 키보드 받으려고 온 건데, 예.
예. 아, 진짜요?
제가 사게 된 이유가 제 일본 친구가 440을 이번에 샀어요.
예, 예. 아, 일본에서?
딱 이 지금 이 새 버전 그걸 봤는데 그 옆자리 타자마자 너무 사고 싶어지는 거야, 갑자기.
예, 이 8.5. 예. <laughs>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선생님. 이게 처음에는 작아요. 이게 마일드 하이브리드 들어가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일반 저 전기 모터로 걸어주는 건데, 스포츠 놔두고 이제 여기서부터 가변 열리는 소리 들으셨죠?
그죠? 예.
가변 딱 열려요. 스포츠 두면 이거죠. <laughs> 예.
이거죠.
아, 제가 이거 하나 때문에 와.
아, 예. <laughs> 예. 이게 최고니까 가시는 길 좀 밟아주세요.
네.
저 영상 좀 담게. <laughs> 용품 한번 보고 마무리하고 가시죠. 용품도 많이 넣어놨거든요. 에르메스 박스 버킷펜처럼. <laughs> 예, 이런 식으로 안에 텀블러도 있고 이런 쿠션도 있고 키 케이스나 이런 거.
감사합니다. 어우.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일본 친구 이런 거 못 받았을 거예요, 일본에서는. <laughs> 예.
일본은 대금 고민형 주더라고요.
그런 게 끝이더라고요. 제가 봐도 막 이런 짜잘구리한 선물들 안 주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예.
제가 이것도 한국 오면 자랑하겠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여기 보증서 같은 것도 다 넣어놨거든요.
네.
그리고 기존 우리 340 휠 캡이랑 엠블럼 같은 것도 여기 순정 다 넣어놨고, 그리고 소화기는 이제 소방법이 바뀌어가지고 필수여가지고.
아, 필수죠. 네. 영상에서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영상 많이 보고 계세요?
많이 보죠.
아, 진짜요? <laughs> 아우, 그 인수증 하나만 쓰시죠.
네.
패드만 좀 들고 올게요. 네. 아, 진짜 이거는 제 로망의 카기 때문에 출고할 때도 즐겁고, 340 사시는 분들은 그리고 이 성향들이 아주 나이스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고객님 좀 제 유튜브도 항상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사인하기 편하게 애플 펜슬 제가 준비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그냥 조남만 써주세요. 여기 통합 모듈이 저희 소프트웨어 한번 리콜 대상이었어가지고 미리 고치고 나왔거든요.
네. 아, 네.
얘는 리콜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뭐 3 시리즈, 4 시리즈가 다 걸려가지고, 예, 그거 예, 영상에서 그래가지고 일주일 때 출고 못했다가 3 시리즈 끝내고 나와가지고.
아, 4 시리즈가 맞아. 그 영상에서 한번 봤거든요.
외관 괜찮으셨죠?
네네.
이게 외관 문제 있으면 어차피 전시장은 못 오기 때문에.
아, 네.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귀한 차를 저 출고할 수 있게끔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제가 감사드리죠.
<laughs>
아, 근데 좀 긴장되네요.
저는 나가는 길 잘 봐드릴게요, 고객님.
아, 네.
아, 번호도 너무 이쁘다. 9099. 뒤태가 일반 3 시리즈랑 다르죠. 이 사각 머플러 팁. 기존 320i는 이 머플러 팁이 그냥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 우리 340i는 이 사각으로 스포티성을 조금 더 강조했죠. 이게 50주년 해놓으니까 진짜 이거랑 너무 잘 맞는다. 야, 아, 너무 이쁩니다, 고객님.
감사드립니다.
항상 대성하시고 조금 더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고객님. 편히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고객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배기 한번 들려주세요. <laughs> 아, 최고! 들어가세요. <laughs> 고객님 일본에서 프로게이머로 활동 중이시거든요. 대한민국 e스포츠를 밝혀주고 계시는 우리 고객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 고객님께서 저한테 차량을 맡겨주신 게 저는 더 감사하고, 이 유튜브가 진짜 유명한 고객분들 만나게 해줄 수 있는 매개체가 되다 보니까 다 영업 전선에서 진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340i 하면 제가 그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리고 했던 말이 있는데, 340i는 진짜 차량 받기가 너무 하드해요. 너무 길고 대기 순번이 진짜. 그렇기 때문에 문의 오시는 고객분들 항상 많은데 대기 순번이나 뭐 대기 어느 정도 걸린다 안내드리면 에?
이런 식으로 충격의 도가니를 안길 수 있는 대기 순번. BMW에서 진짜 제일 오래 걸리거든요. 뭐 740D보다 오래 걸리고 뭐 X5 7인승, X7 7인승보다 오래 걸리는 게 340i입니다. 뭐 이런 것도 현금 구매 고객분이신 분들은 김선혁 팀장의 3 시리즈 뭐 스마트 할부 조건으로 해가지고 순번 올리고 그런 조건으로 요리조리 가면은 그래도 한 3, 4개월 정도면은 또 출고할 수 있으니까. 그때 일전에 3 시리즈 출고할 때도 색깔을 바꿔가지고 출고하셨던 고객분이고 5개월인가 6개월 기다리셔가지고 이건 안 된다 싶어서 색을 바꾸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340은 색깔 좀 포기하시고 차만 일단 타시는 게 베스트니까. <laughs> 그럼 저는 이제 X5 출고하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바.